비타민 B군은 아시다시피 생명 필수 물질이잖아요. 그런데 이 비타민 B군이 한 성분씩 따로 노는 게 아니라 내 몸에서는 팀처럼 같이 움직여야 제대로 힘을 발휘합니다. 우리가 매일 먹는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같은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이 전부 다 연결이 돼 있는데, 이때 비타민 비 원, 비 투, 비 쓰리, 비 식스 같은 여러 종류가 한꺼번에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한 성분이라도 부족하게 되면 전체적인 효율성이 확 떨어지게 되세요. 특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는 이 B군이 세트로 내 몸에서 쭉 빠져나가서 이 팔 종을 골고루 채워줘야 피로회복도 잘 되고 신경이나 면역, 피부 컨디션까지 전체적으로 안정이 되십니다. 그래서 어, 비타민 B군은 묶음으로 들어있는 액티바이즈 같은 제품이 훨씬 효율적이시고요. 어, 몸이 쓰는 방식 자체가 세트 플레이라서 그렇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액티바이즈 같은 경우는 비타민 B군이 팔 종 모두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시너지가 나도록 여러 가지 식물 영양소까지 같이 들어있거든요. 그리고 피엠사의 독창적인 기술력 덕분에 이 세포까지 빠르게 어, 쏙쏙 흡수가 잘 돼서 즉각적인 반응도 많은데요. 혹시나 어, 액티바이즈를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적일까 궁금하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같이 맞춰드릴게요.